심바야, 엄마 깎아줘?
응, 아니야, 주지 마.
심바 계속 잘 거야?
응, 깨우지 마.
<laughs> 심바야?
아, 냅둬. 아, 코수염 만지지 마.
몽아.
충전기 좀.
여보가 가까이 가야지. 내가 어떻게 줘.
여보가 좀 줘.
제가 팔이 짧은데 어떻게 와.
아니, 여보가 좀 줘. 내가 볼게, 뒤에다가.
진짜 나 힘들어.
여보가 좀 줘.
알겠어. 응? 뭐 딸꾹질하네? 아이고. 괜찮아. 조금만 쓰다가 좀 괜찮아져. 일로 와봐. 심바 깎아 먹을까? 아빠 깎아준대. 가보자.
일로 와봐, 심바.
자, 옷 입자. 심바 옷 입고 가자.
일로 와, 일로 와봐.
자, 일로 와. 아빠한테.
자.
아유.
아휴, 진짜. 금이 간 건가?
그러게. 뭘 다친 적이 없는데 그러네. 심바가 팔이 아프지요. 어휴, 팔이 아파요, 심바가. 아유. 아유. 심바야, 엄마가 아플 건데 뭐 심바는 아프면 안 되는데. 엄마가 심바 아픈 거 다 가져가야 되는데. 아유. 안기가 힘들어. 안기가 힘들어. 맞아, 맞아.
심바야, 괜찮아? 어휴, 돈도.
그때 중성화 시킬 때도 이러다가 똥 싸는데.
<laughs>
아, 괜찮아, 신발.
무서웠어요?
응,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그러니까 이게 리트리버라고 생각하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요 큰 종, 특히 리트리버 종에서는 고관절 이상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게 조그마한 애들에서도 오는데 조그마한 애들은.
우리 심바가 아파서 오늘 산책을 못 가요, 그지? 아빠랑 몽이만 산책 가서 심바가 지금 우울하다, 그지? 일로 올래? 엄마가 고기 깎아줄까? 고기 깎아 먹으러 갈까? 자, 일로 와. 엄마랑 가보자. 고기 깎아 먹으러 가자. 엄마가 심바 고기 깎아줄게. 일로 와. 안 먹어? 응? 아유, 엄마가 미안하다. 우리 심바 아야한지도 모르고, 그지? 들어가자, 심바야. 거기서 기다려?
아유, 아파. 엄마가 마사지 해줄게. 뜨겁나? 나 뜨거워? 어, 뜨거워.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좀 더 식혀줄게. 이렇게 따뜻하게 하는 거야, 그지? 이렇게 따뜻하게 하자. 이렇게 하면은 심바 내일 다 나을 거예요, 그지요? 옳지. 팔에다가 따뜻하게. 심바 아프지 말고 다 나아라. 심바 빨리 다 나아라. 옳지. 이렇게 엄마가 마사지 좀 해줄게. 이렇게. 우리 심바 다 나아라. <laughs> 심바 아프지 말고 다 나아라. 옳지, 옳지. 따뜻해? 이제 좀 따뜻해? 안 뜨겁지? 뜨거운 거 아니야? <laughs> 예뻐. 엄마가 아플게. 심바는 아프지 마. 응?
참. 아휴, 참. 심바, 안 아파? 이제? 어? 하야해? 아직 하야해? 어? 심바 손 여기가 아야해요. 우리 심바 여기 아야해요, 그지? 근데 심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많이 괜찮은데 엄마랑 산책 갈까? 엄마랑 산책 갈까? 심바 산책 갈까? <laughs> 에이. 고구마다. 고구마 먹을까? 고구마 먹을래? 심바도 고구마 하나 먹을래? 엄마 건데. 심바도 한 개 줘? 이거 먹고 산책 갈까? 이거 먹고 산책 갈까? 어? 고구마 먹고 산책 가요? 고구마 한 개만 먹어. 먹어. 자, 먹어봐. 하나만 먹어봐. 잘했어. 한 개만 먹는 거야, 그지? 하나는 엄마 거야. 착해. 이거 먹고 산책 가자. 가자. 뛰면 안 돼. 엄마 신발 신고 가야지. 기다려.
자, 옷 벗고. 자, 옷을 벗어요. 심바씨. 봐봐, 발 지지하지? 봐봐, 발이 지지한대. 씻어야지요.